새벽 시간 술에 취한 상태에서 길가에 세워져 있던 택시를 훔쳐 달아난 20대 대학생 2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이 음주 질주는 강남 일대 도로에서 10여 분 동안 이어졌습니다. 이승국 기자입니다.
서울 강남대로에 서 있던 택시가 서서히 움직입니다. 택시를 모는 사람은 술에 취한 대학생 22살 이모 씨. 택시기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시동이 걸려있던 택시를 친구와 함께 훔쳐 달아나는 겁니다. 웃고 떠들며 질주를 이어가는 두 사람.
이 차 뭔지 알아? 이 차 택시야.
시속 100km에 육박하는 빠른 속도로 강남 일대 도로를 내달립니다. 골목길에 진입해서도 속도는 줄지 않고 아찔한 질주는 계속됩니다.
야, 블랙박스 어디 있는 거 아냐? 이거 떼자. (몰라) 야 이거 떼. 가위로 자르자.
이들은 이렇게 4~5km 정도를 10여 분 동안 달린 끝에 차를 세웁니다. 다행히 사고는 나지 않아 피해는 없었지만 아찔했던 질주였습니다. 이 씨 등은 일주일 만에 부모와 함께 경찰에 자수했고, 경찰은 특수절도 혐의로 두 사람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Yonhapnews TV 이성국입니다.